안녕하세요. 48랩의 려빈입니다.
안녕하세요. 박 대표입니다. 문 대통령께서 오늘 나가서 식사하신 것 같은데요.
그 소상공인 활성화를 위해서 아마 청와대 근처에 있는 설렁탕 집에 가셔서 식사하신 것 같아요.
문 대통령의 얼굴이 그렇게 밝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 대통령이 사실은 국군을 이끌어 나간다고 볼 수가 있지요. 그래서 저희들은 대통령의 얼굴을 잘 유심히 봐야 됩니다. 어느 부분이 좋고 어느 부분이 안 좋고 이렇게 되면 좀 문제 생긴 이런 부분을 대략적으로 좀 알 수가 있습니다. 옆면에 이 얼굴을 보면 일자로 그냥 끊어져 있습니다. 옆면에서 봤을 때 만약에 앞으로 많이 튀어나왔다면 조금 즐겁고 재밌게 사는 사람이라 할 수 있고요. 또 문 대통령님처럼 이렇게 일자로 끊어진 사람은요, 사생활이 아주 깔끔합니다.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매우 신경을 쓴 거로 보이고요. 또 작년에 되게 고생을 해서 그렇습니다. 작년 말에 이분이 엄청나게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그 고통은 아마 어마어마했을 거예요. 대통령 입장에서는요. 그때 아마 기를 많이 소진하지 않았나, 제 개인적으로 그래서 생각하고요. 그때 힘들었던 이런 부분들이 아직까지 얼굴의 색이 아직 완전히 돌아오지 않아서 좀 걱정이 됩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대운이 1대운부터 시작합니다. 우리가 흔히들 무속인들한테 가면 대운이 들어왔다 이렇게 하는데 대운은 다 들어오는 겁니다. 대운은 누구한테나 10년에 한 번씩 다 맞이하는 대운이 있습니다. 그 대운이 좋고 나쁨에 따라 성과 폐가 갈리게 되는데요. 자, 문 대통령의 대운을 보면 10년마다 바뀌어서 1대운이니까 1살, 10일, 20일, 30일, 40일, 50일 이렇게 변화합니다. 그래서 제일 왼쪽에 있는 것이 1대운이고요. 그 다음 게 11대운, 10년 만에 바뀌니까요.
네.
그 다음 게 이제 21대운, 31대운, 41대운부터 좋아졌죠.
예.
51대운부터 좋아졌네요. 네. 그럼 50일, 60일, 71대운이 최고로 좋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80일, 90일, 이제 100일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80일.
그래서 제가 문 대통령님의 이 대운을 차분히 보고 제가 체크를 해 놓은 게 있습니다. 요거 한번 확인해 주십시오. 네. 아마 퇴임할 때까지는 문재인 대통령이 건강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왜? 아무리 아파도 드러내지 않습니다. 문 대통령의 특징입니다. 그것은요.
사실은 윤석열이가 청와대로 쳐들어갔잖아요. 압수수색까지 다 했습니다. 현직 대통령인데도 그랬어요. 그걸 보고도 어떻습니까? 말하지 않고 기다리잖아요. 문 대통령이 한마디 했습니까? 안 하잖아요. 그것이 바로 지금 현재 대통령의 덕목입니다. 그걸 가지고 옳니 그러니 절대 본인은 말하지 않습니다. 저희가 몇 세기 만에 성군을 만난 것 같은데요. 우리가 시간이 지날수록 아마 이분이 잊혀지지 않을 거예요. 6월달부터 안 좋아서 3월달, 그러면서 4월달에 반전을 이루죠. 그 반전을 이루는 것은요, 명리학에서 다 드러납니다, 사실은요. 그런데 이걸 갑자기 뭐 확 좋아진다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사실 그렇게 이야기하면 또 안 됩니다. 그래서 좋아진다고 걱정하지 마시라고 제가 한 건데요. 이게 명리학이 얼마나 이게 굉장히 무섭고 정확하냐면요. 그 사람의 딱 사주 보면 성향, 말하는 자세, 얼굴 모양 이런 것까지 사주를 보면 그냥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학문적으로 보면 그렇게 보인다니 이거죠. 그래서 5, 6월 달은 좀 힘들 수 있는데 이 부분을 조금 조심해야 되지 않나 이래 봅니다. 그렇다고 뭐 크게 힘드냐? 또 그건 아닙니다. 네.
박미정 선생님 감사합니다.
어느 정도로 안 좋아지신다는 것은요, 대통령께서는 크게 안 좋아지시는 거 없습니다만 지금보다 약간 뭐 왔다 갔다 하는 것이지 크게 나빠지시는 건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대통령께서는요, 본인이 식이요법이라든가 본인 뭡니까?
자기관리가 철저한 분인데.
자기 관리가 아주 철저하기 때문에 이분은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제 시간에 일어나고 제 시간에 운동하시던 분이라 큰 뭐 건강에 이상은 없겠지만은 이 스트레스나 이런 것들, 기후로 인한 뭡니까?
맞아요.
기후로 인한 건강 상태 이런 걸 이야기하는 거지 크게 갑자기 앓아눕거나 이런 건 없다고 보이는데요. 다만 지금 이 얼굴에서 조금 더 나빠지면 몸이 아플 수가 있으니까 제가 걱정한 저 얼굴에 좋아 보입니다만 실제로 약간 부어 있는 것도 맞습니다. 저기 부어 있습니다. 입 주변이 부어 있고요. 눈동이도 약간 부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눈 아래 저렇게 처진 저런 부분은 호르몬 계통의 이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즉 저거는 신장과 방광과 연결된 곳인데요. 저런 부분이 좀 문제가 있을 때 저렇게 처지는 겁니다. 뭐 저기서 나빠져봤자 약간 더 붙는다든지 뭐 빠진다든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쨌든 4월달의 운보다는 5월달의 운이 약간 하락이다, 하락세다. 만약에 4월달의 운이 70%라면 5월달의 운은 한 60%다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6월달의 운이 약 그래도 60% 똑같이 가겠는데요. 7월달의 운이 또 좋아집니다. 좋아지니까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저희 대통령께서는 가장 큰 매력은 꼭 필요한 이야기만 하고 정말 장애인이나 어려운 사람한테는 꼭 뭡니까? 무릎을 꿇어서 뭐 악수를 한다든지 이런 자세가 딱 나오는데요.
네.
황교안이 어떻습니까? 예전에 장애인하고 악수하는데 어정쩡 서가지고 악수하잖아요. 그것은 뭐냐면 그 사람이 원래 자세가 안 됐던 사람이 하니까 그런 거죠.
네.
많이 해본 사람은 뭡니까? 무릎 탁 꿇고 악수, 뭡니까? 악수나 또 인사를 합니다. 이 문재인 대통령은요, 많이 해본 사람이에요. 자세를 보면 많이 해본 사람은 뭡니까? 해본 사람이 딱 꿇어앉고 바로 하는 것이지, 황교안은 악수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서서 악수하잖아요.
네.
우리가 그런 자세를 볼 때는 그냥 아, 저 사람이 저렇게 하구나가 아니고, 아, 저 사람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네, 저 사람 저런 사람이네 하고 바로 알아차려야 된다는 것이죠. 예. 그게 뭐 처음 해봐서 그렇다 안 해봐서 그렇다 떠나서 상대한테 굽힌 적이 없으니까 서서 악수하는 것이죠. 네. 그럼 문 대통령께서는 인사를 할 때는 항상 깍듯하게 꿇어서, 무릎을 꿇어서 악수라든지 이야기를 합니다. 보셨잖아요. 그것은 많이 해본 분이에요. 안 해본 사람 절대 그렇게 못합니다. 저보고 해도 못할 거예요.
음.
그거는 몸에 배인 자세라니까요. 대통령께서는 아무튼 대단하신 분이라고 저는 보입니다. 어쨌든 저희는 인성을 봐야 되는데요. 저는 굉장히 어려운 힘든 것을 갖다가 순식간에 이야기 돌려서 돌리는 분이구나. 또 굉장히 공평하고 평등한 사람이구나. 그러면서도 상대에 깍듯하게 하는 사람이구나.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는 인내하고 그냥 가는 분이구나. 이렇게 느꼈어요. 그래서 굉장히 자존감 하나로 살아가는 분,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듣고 뭐 저쪽에서는 뭐 문재인 대통령께서 뭐 별말을 다 하는데 절대 듣지 마십시오.
네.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몇 년 후에 한번 두고 보시죠. 예, 이런 대통령 저희가 만나기 어렵지 않을까요? 어떤 지금 대통령이 와도 어떤 후보를 봐도 이 대통령만큼 훌륭하게 해내신 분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사람마다 앞뒤가 같은 사람 있잖아요. 문재인 대통령.
똑같아요. 처음과 똑같을 겁니다.
예. 네.
나가실 때도 한 푼 없이 처음과 똑같이 나갈 것이고, 안 된 사람 보면 그걸 갖다 먼저 구제해 주려고 노력하시는 분이 문재인 대통령의 특징이 저 턱에서 드러나는 것이죠.
예.
예. 그리고 또 젊었을 때 그 고생, 어마어마한 고생을 몸으로 다 받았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 또 상대를 이해하는 일은 것도 매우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코, 눈, 코, 입 이렇게 보면 일자로 벌어진 상태에서 내려왔고, 저 귀가 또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그래, 얼굴 전체 구성을 보면, 그리고 자기 개발도 많이 한 분이고요. 그 귀를 보면 귀가 일자로 바로 내려왔습니다.
네.
내각과 외곽이 차이 없이 내려왔습니다.
예.
귀의 내각과 외곽이 예쁘게 내려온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정법입니다. 내각이 밖으로 침범해서 튀어나간 사람의 특징은 상관을 많이 씁니다. 식상을 많이 쓴다 그러죠.
네.
그러니까 일이 어디로 튈지 모르는 것이죠. 내각이 외곽을 침범했을 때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영구직이 아닌 개발업종에 가라 이렇게 합니다. 빨리빨리 바뀌는 개발업종에 가라 이렇게 하는데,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내각과 외곽이 그대로 쭉 내려왔기 때문에 정법이죠. 그래서 관을 쓰는 분이 바로 문재인 대통령입니다.
비타민 선생님, 문재인 대통령께서 4년 더 하시라면 안 할 겁니다. 그 이유는 그것은 국민과 약속을 했기 때문에 안 할 겁니다. 이분은 만약에 개헌한다면 다음 대통령부터 만약에 중임을 하게끔 이렇게 아마 만들어 놓으실 거지 본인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그것은 문재인 대통령의 성향입니다.
네.
100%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분은요. 예, 그래서 중임제를 하는 건 좋지만 아마 야당에서 한 길길이 날뛸 겁니다. 이유는 뭐죠? 중임제 하게 되면 여당에서 한 20년 할 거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마 반대를 할 겁니다.
근데 이번 당 그 더불어민주당 생각은 그 당대표도 그렇고 원내대표도 그렇고 중임제 생각 아예 안 한다고 선을 그었더라고요. 예.
그러든지 말든지요. 그건 나중에 이제 또 같은 뭐 대표끼리, 총무끼리 만나서 이야기할 문제죠.
그렇죠.
제가 생각할 때는 김종인 씨가 다시 이걸 맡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떻습니까, 선생님? 그 아베가 그렇게 고집스럽고 독한 그 아베가 문 대통령한테 이렇게 눈길도 안 주고 지나갈 때 참 뭐랄까, 그래도 문 대통령께서는 어떻게 합니까? 드러내지 않잖아요. 대단한 분입니다. 화내지 않잖아요. 얼굴 색만 약간 바뀌지 완전 그거는 자존감 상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아베가 손을 내밀잖아요. 그렇게 만드는 것이 바로 문재인 대통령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문재인 대통령께서 임기가 마칠 때까지 건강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입니다. 뭐 내년부터는 물론 건강이 좋아집니다.
예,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추법무 장관께서는 뭐 4월달 운도 괜찮고요. 4월달에는 되게 일이 많으시네요. 일에 지금 굉장히 많은 상태. 이번 달은요. 이번 달에 아직 그 4월달입니다. 6월달 돼도 운이 그렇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자, 김세연 씨 궁금하시죠? 김세연 상도 좀 띄워주십시오.
예.
현재 저 김세연 의원의 이 사주를 보고 있습니다. 이게 좀 보통이 아니네요. 흔히 이야기하는, 저희가 이야기하는 식신 제살 사주라서 어려울 때 난제를 돌파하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입니다. 역시 우리 얼굴과 같네요. 다만 이런 모든 것들을 드러나지 않고 해결하는 사람, 김세연입니다. 예, 이 김세연을 제가 어제 조심하라 그랬죠. 이 사주를 보니까 드러나는데요. 이 김세연이 보통이 아닙니다. 되게 여유로우면서도 일을 보이지 않게 해결하고 나중에 탈탈 털어내는 이런 사람 중에 하나가 바로 김세연입니다. 자, 운은 어떠냐? 운은 외부적으로 볼 때는 안 좋지만 내부적으로는 잘 나가고 인물보다는 인물은 또 아닌 것 같습니다. 운이 이렇게 가도 내년 운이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그나마 올해 운이 좋습니다. 나름대로 순식간에 일을 처리하고 나 좋고요. 이분 자체가 현재 상태는 45세부터 55세까지는 운이 좋다고 하지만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라서 55세 넘어서 또 어떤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식신제살이라고 어려움을 순식간에 일을 해결하는 이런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는 일반적인 사람과 달리 이 김세연은 자존감이 엄청나게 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건드리면 폭발합니다. 그래서 뭐랄까요, 보이지 않게 일을 해결하면서 나아가는 사람, 이래 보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 김세연을 자세히 봐야 됩니다. 어쨌든 이 사주 명조가요, 좀 보통 내기 한 수 위니까 자세히 앞으로 봐야 됩니다. 결국은 저희가 저 얼굴과 그냥 거의 비슷하게 나왔는데요. 어쨌든 저 사람은 자기 행동에 대해서 행동이 굉장히 좋게 드러난 사람입니다. 매너나 이런 게 좋게 드러난 사람입니다. 이 사주를 봐서는요. 그리고 굉장히 묵직하고 중후함도 드러납니다. 실제 보면. 그래서 저 사람은 앞으로 크게 되겠지만 이 명조로 볼 때는 큰 것보다는 어느 위치까지는 올라갈 수는 있다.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 내년은 좀 말썽적인 부분이 많이 드러난다고 하겠습니다. 좀 문제가 많이 드러나서 내년은 이분은 좀 힘들다. 내년에 아마 곧 뭡니까 조금 어렵고 고통을 당할 수 있다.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올해를 기점으로 해서 내년은 좋지 않다. 네. 올해도 뭔지 그렇게 나아갈 것은 아니고 뭐 그냥 보통입니다. 올해 내년이 좀 덜 좋기 때문에 말썽이 많이 드러날 것입니다. 예. 내년에 이제 김세연을 한번 저희가 한번 보자고요.
네, 이번 부산 시장 선거에 나올지 궁금한데요.
어떻게 변화했는지. 네. 시장 선거가 몇 월달인지 모르지만 좀 어렵다 이렇게 보여주는데 지금 이분은 사실 말은 하지 않지만 매우 깝깝한 상태입니다.
예.
자기가 힘도 없고요. 해낼 수 있는 능력도 좀 부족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난제 어려운 일만 계속 들어오지 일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좀 적다. 예, 누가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이분의 운이 그렇게 좋은 운이 아니라서 그냥 거의 반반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상대 후보가 운이 좋다면 이분은 날아가는 겁니다. 운이 나쁘면 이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의원 선거는요, 상대의 사주를 다 알고 딱 대비해가지고 되겠다 안 되겠다 답이 딱 나옵니다. 실제 나오는데 이 사주가 아주 명확하지 않을 때는 그런 것들이 픽살날 수가 있습니다. 예, 제가 볼 때는 내년에 하면 거의 반반인데요. 상대를 보고 판단해야 되겠습니다. 어쨌든 저 친구는 인물도 괜찮고요. 키도 나쁘지 않고 말을 하게 되면 되게 달변으로 보입니다. 말이 빠르진 않고 차근차근 하면서 딱딱 치고 들어가는 이런 느낌. 토론을 하게 되면 핵심을 던질 겁니다.
네.
상대한테. 그 말이 빠르진 않아요.
아.
저분한테. 핵심을 탁 탁 던지는데 그 핵심을 누가 받아치느냐가 문제가 되겠지만 못 받아치는 사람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보고 정확하게 판단하는 사람 중에 하나고, 첫째, 저 사람의 동작이 좀 느린데요. 천천히 가서 일을 해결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했다고 이렇게 말하지도 않고 나중에 다 보면 뒤에 정리가 되는 사람. 그게 바로 김세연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명리학상으로 보면 이게 보통 얘기가 아니니까 우리가 앞으로 미통당이라서 만약에 저런 사람이 예를 들어서 저희 민주당에 오면 저는 박수치 드립니다. 박주민 씨하고 조금 비슷한 게 있는데 박주민 씨는 자료를 모아서 이렇게 치고 들어가지만은 이분은 모으지 않아도 또 이렇게 파악이 끝납니다.
이미 파악이 끝난 상태인가?
그래 빨라요.
네.
회전이 빨라요. 박주민 씨는 조금 보고 연구하고 이야기하겠지만 이건 빨라요. 그래서 그 차이가 좀 드러난다. 그렇지만 뭐 박주민 씨가 워낙 뭐 머리가 좋기 때문에 뭐 괜찮은데 실제적으로 행동하면서 나아가면서 치고 들어가는 이런 것들은 김세연이가 무섭습니다.
네.
예, 명심하십시오.
근데 이분이 얼굴에서 에너지가 약간 약해 보이는데요.
예. 눈이 작아서 그렇고요. 입이 얇아서 그런데 저 코를 보면요.
입도 작고
저 코가 또 기가 막힙니다. 코 잘생겼어요.
코가 그렇죠.
잘생겼습니다. 그래서 저 눈에 눈빛을 보면 또 굉장히 뭐죠? 힘이 있습니다. 미통당에서는 아까운 인물이다. 개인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운이 들어가더라. 아직까지. 운이 들어가서 문제더라. 이런 것이 있습니다. 착하게 보일수록 착한 것이 아니다. 저는 계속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항상 사주를 볼 때 아, 그분 너무 좋게 보여요 하면 사주 딱 보면 어떻습니까? 아닙니다. 고성림 씨 정답입니다.
네.
착하게 보일수록 너무 배려하는 사람, 또 과잉 칭찬하는 사람 경계해라.
또 과잉 칭찬. 예, 무서운 사람이에요.
그런 부분들은 내면에 다 드러나는데요. 아무리 그렇게 사이가 좋다고 갑자기 어떤 부분이 일이 생겼을 때는 남 모르고 모른 척 얼굴을 돌리는 분들 있잖아요.
고마움을 전혀 모르는.
네, 모르고. 자, 추미애 장관의, 법무부 장관의 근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마가 약간 끔끔하게 보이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얼굴 색이 좋기 때문에 아마 의지가 있을 거로 좀 보입니다. 네. 눈도 많이 꺾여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에너지는 아직 있다고 보입니다. 개혁의 동력을 늦추면 안 되는데 이게 뭔지 딱 잘 가다가 뭔가 딱 끊어진 느낌이라 저도 요새 좀 의아합니다. 사실은요. 뭔가 딱 끊어지고 한 명 뭐 좌충우돌 뭐 칼춤을 추고 있는데 그걸 말하지 않고 항상 뒀다는 것은.
백민선 선생님 감사합니다. 박 대표님 항상 건강하시라고요.
백민선 선생님 감사합니다. 저 얼굴을 보면 지금 현재 뭐 상이 괜찮습니다. 아직까지 괜찮고요.
네.
눈빛도 살아있고 해서 아마 저분이 분명히 해낼 거라고 저는 보이는데요. 어떤 한마디의 말 한마디도 지금 현재 다 조심하고 있는 그런 민주당 분위기 같은 느낌도 듭니다. 그렇지만은 강성이 한 사람 나서서 한번 떠들어주고 하는 것도 괜찮은데 이런 것도 없단 말입니다. 깝깝합니다. 현재 저기 추미애 전 장관의 운을 보게 되면 운이 나쁘지 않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이분은요. 운이 이미 뭐 30대 중반, 40대 중반, 50대 중반, 60대 중반까지 매우 좋은 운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이분이 해치워야 되는데 시간이 별로 없는데 이렇게 공수처 때문에 시간을 끄는 것 같아서 답답한 느낌이 듭니다. 좀요. 예.
뭔가 시스템을 만들고 쳐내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닐까요? 시스템으로.
예. 근데 한간에는 또 김오수 차관을 갖다가 공수처장을 만든다는데 저는 상으로 보던 또 명리학적으로 봐도 김오수 차관이 한다?
네.
하, 이건 또 뭐지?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예전에 영상에 올린 거 보시면 김오수 차관에 대해서 제가 몇 마디 해놓은 게 있습니다.
네.
그분한테요.
저희 경자대전 아마 2탄에 있을 겁니다. 경자대전 2탄에.
김오수 차관이요, 상관격입니다. 그래서 저는 김오수 차관의 공수처장이라, 공수처장이면 어느 정도 좀 무게감도 있고 묵직해야 되는데 이것이 가능한가? 언론에서 그렇게 띄우는데 그건 언론을 믿지 않았지만 그 말이 나왔다는 자체에 조금 충격이 조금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요. 김오수 차관의 가장 단점을 하나 말씀드리면 자기 기준이 뚜렷하지 않습니다. 조금 강성인 사람, 예를 들어서 뭐 최강욱 같은 분은 자기 기준이 너무나 뚜렷하기 때문에 가면 딱 칼을 쥐는데 이분은 조금 흔들릴 수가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사주를 보면요. 그리고 이 사주의 단점 중에 하나가 주변에서 인정을 못 받습니다. 김오수 차관의 특징입니다. 이것은요. 본인의 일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나는 반탄 사람이라고 생각해도 주변에서 알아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물론 차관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물론 운이 좋았기 때문에 봐주긴 하는데요. 그래도 뭐랄까요, 인정을 못 받는 게 단점입니다. 이분은요. 그나마 40대 초반부터 50대 초반까지는 잘 나갔습니다. 운이 좋았기 때문에 이렇게 10년간 좋았기 때문에 고위직에 올라갈 수 있다고 보이는데요. 이분은 50대 초반부터 운이 꺾어졌거든요. 확 내리막길 탔는데 어떻게 하다 이래 이래 오다가 그냥 적당히 간 거죠. 그래서 이분이 만약에 공수처장을 한다. 뭔지 뭐 하나 맞은 느낌이, 망치한테 맞은 느낌이라서 뭐라 이야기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만둔 건 좋은데 또 오신 분이 또 동부지검장이 와가지고 차관으로 와가지고 이것도 뭐지? 인사 문제 때문에 신경이 굉장히 쓰이는 거죠. 내부의 적이 더 무섭다는 것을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말 인사 잘해야 됩니다. 인사를 할 때도 마찬가지로 그분과 반대되는 사람을 뽑아야 됩니다. 그래서 명리학이 꼭 필요한 거예요. 인사를 좀 잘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민주당에서 조금 적극적인 분이 나타나서 좀 대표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총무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조금 더 강력한 분, 뭐 그나마 김태년 의원이 나오니까 김태년 의원이 좀 강하게 좀 밀어붙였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네. 추미애 장관님께서 올해 어쨌든 전체적으로 운은 좋잖아요.
좋습니다.
예. 그러면 올해까지는 어쨌든 마무리를 지어야 되잖아요.
무조건 치야 되는. 저는 그래서 시간이 아깝다는 거예요. 지금 5월달이잖아요. 5월달에 몇 개월 남았, 몇 개월 안 남았거든요. 올해가. 추미애 장관의 그 성격대로 해야 되는데 못하고 있다는 것은 뭔가 어떤 이야기가 있었지 않았냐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사실은요. 열린당 권리당원 모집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관심 있으시면 열린당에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 열린 우리당 밴드가 있는데요. 밴드 좀 가입해 주세요. 열린당이 참신하잖아요. 힘을 좀 주셔야 됩니다.
원내대표 세 분 후보가 7일 경선하죠. 7일.
네.
아직 일주일 남았네요.
네, 한번 볼게요. 그 김태년 의원, 전해철 의원, 정승호 의원이 있습니다. 선생님들 같으면 어떤 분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김태년 의원 1번, 전해철 의원 2번, 정승호 의원 3번이라 치시고 한번 투표 한번 해볼까요? 정승호 의원 같은 경우에는 턱이 좀 약하기 때문에 또 코도 뾰족하기 때문에 협상력에서 조금 밀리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
저쪽 야당의 장제원이 원내대표로 만약에 나온다면 이 세 분 중에 그래도 밀어붙일 만한 인물은 어떤 분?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인사권자가 있다면 김태년 씨를 뽑죠.
예.
왜냐하면 전해철 씨 같은 경우는 너무 능글거려서 같이 받아주고 갈 사람인데 김태년은 끊고 맺고 또 받아줄 건 받아주고 갈 것 같습니다.
예.
상적으로 그래 보입니다. 뭐 전해철 의원도 둥글둥글 하고요. 뭐 정성호 의원도 나름대로 다 보면 다 매력이 있고 좋은 사람이지만은 전해철 씨는 둥글둥글 이쪽 둥글둥글 저쪽 둥글둥글 해서 양쪽에 둥글둥글 하실 분이고, 김태년 의원 같은 경우에는 강단이 있어서 어느 부분에서는 좀 정확하게 할 분 같기도 합니다.
예. 이 세 분 중에 성격이 가장 급하신 분 아니면 성격이 또 너무 느긋하신 분은 어느 분인가요?
사실은 김태년 씨가 만만한 것 같아도 되게 넉넉하지 않습니다.
네. 예.
그나마 여유로운 건 전해철 씨고요.
네.
저기 김태년 씨가 꼿꼿합니다. 저기 사주를 보면 되게 꼿꼿한 사람이고 들어줄 것 같지만 안 들어주고 들어줄 건 확실히 들어주고, 이게 김태년 씨의 특징입니다. 고집이 보통이 아닙니다. 이 김태년 씨가. 뭐 전해철 씨 상 자체는 그렇게 나쁘다고 보지는 않습니다만 아래 입술이 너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자기 이익에 좀 치중한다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예, 저분은 이익에 모든 초점을 맞추는 분이고 김태년 씨는 그냥 자기의 의리 하나 믿고 가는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우리가 개인적으로 유리하다면 그나마 김태년 씨가 조금 낫다 이렇게 봅니다.
네.
네.
한 분 한 분 보겠습니다.
네.
예.
자, 그럼 김태년 씨에 대해서 한번 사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김태년 씨의 특징은 모든 사람은 공평하다고 생각합니다. 공평하고 평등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가 김태년 씨입니다. 그렇지만 김태년 씨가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40부터 50 사이는 별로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뭐 어릴 때부터 운이 돌아서 그런데 잘 나갔다고 볼 수 있지만 50부터는 본격적인 좋은 운이 돌아서 이분도 괜찮은데 만약에 60부터 이 운이 들어오면요 굉장히 고통을 당할 겁니다.
네.
몸도 안 좋고요. 그래서 이분이 건강 상태가 급격히 나빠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아직 57세니까 만으로 56세니까 60까지는 이 직위를 유지하다가 그 이후로는 아마 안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실제 마지막 한번 불꽃을 피우도록 제가 볼 때는 원내대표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꼿꼿한 분이에요. 누구 말도 듣지 않습니다. 상적으로 봐도 얼굴이 둥글둥글하고 입이 딱 야무지게 구각이 짜여져 있고요. 코도 잘생긴 코입니다.
네.
근데 코가 약간 짧게 보이는데 눈썹을 그리셔야 됩니다.
네. 예.
저분도요.
눈썹이 약해요.
그래서 꼿꼿한 자기의 뭐 기질, 고집 이런 것은 반드시 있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본인의 주관은 굉장히 뚜렷하신 분이네요.
뚜렷합니다.
장면인데.
좋네요. 얼굴에 탄력이 띄네. 저 사람 될 가능성이 많은데요.
얼굴색이 저기 울긋불긋한 건 괜찮은가요?
얼굴 붉은 건 뭐 그러다 치더라도 탄력이 붙어서 올라가잖아요. 광골이 올라가고 광골 색도 좋으니까.
네.
우리가 코와 광골을 봐야 되거든요. 키 인당을 봐야 되는데 대체로 다 좋아요. 그러니까 저분은 어떤 희망적인 요소가 있다. 상에서는 그렇게 보이기도 합니다. 이분은 또 상이 괜찮죠. 근데 40대에 상근이 확 들어가고 안 좋은데 코가 저래 크다는 것은 동코거든요.
아, 코가 참.
그 동코니까 아까부터 계속 이야기하는 게 저 전해철 의원의 특징 자체가 되게 치밀한 사람이에요.
코가 특이하네요.
느긋하게 느긋하게 가면서 일을 해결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자기 편한 대로 가는 사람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마가 굉장히 좁습니다.
좁습니다. 예, 좁고 저 코가 완전 돈코입니다.
예. 눈썹은 이렇게 위에 붙었죠.
돈에 대한 집착이 엄청나게 강한 사람 중에 하나다. 얼굴에서 코가 거의 반이나 차지하는 느낌인데요.
네.
코가 저렇게 크다는 것도 자존감은 또 살리면서 뭐 서로 둥글둥글 하니까 끝까지 봐주고 가겠지만은 나중에는 네 편 내 편 없을까봐 이게 걱정이 조금 되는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네.
턱 좋습니다만 저 코를 보면 저 돈코라서 돈 창고를 채워야 되잖아.
네.
코가 크면. <laughs>
창고가 크면 채우고 싶죠.
예, 그래서 턱 괜찮습니다.
네.
뭡니까? 얼굴 전체가 약간 몽탕하면서 저렇게 턱이 좋으면 자기 필요 없으면 버립니다, 사람을. 그런 부분이 단점으로도 일단은 지금 현재 상으로서는 뭐 전해철 의원도 좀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아까 웃을 때 상을 보니까 김태년 의원이 조금 좋아 보입니다만 제가 볼 땐 전체 구성으로 볼 때는 이 전해철 씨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입니다. 민주당에서 밀 것은요. 투표잖아요. 저분이 아마 밑밥을 많이 깔아놨을 가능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분도 보니까 그리고 나왔어요, 눈썹을.
그랬습니다.
눈썹이, 그 정치인분들이 눈썹이 없는 분들이 꽤 있네요.
저분이 코가 크기 때문에 대인관계에 되게 능한 사람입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는 명리학적으로 보나 얼굴을 보나 김태년 의원이 훨씬 나아 보입니다. 어떻습니까? 얼굴이 붓지요? 저 붓게 올라왔다는 것은 지금 열이 조금 받은 상태예요. 어떤 일인지 모르지만. 전해철 의원의 단점이 인덕이 없습니다. 아이고, 눈이 무섭네요. 저분도. 코가 꽉 해요.
예.
저분은 타협점이 좀 없는 분입니다. 얼굴도 좀 삐죽하고요. 코도 삐죽하기 때문에 여유가 없이 끝까지 밀어붙이는 분이기 때문에 융통성 결여랄까요? 조금 그런 것들이 보이기도 합니다.
굉장히 좀 보수적으로 보이네요.
네. 네네. 원내대표로는 통성 이런 거는 좀 부족하게 개인적으로 보입니다. 목소리가 좋아야 됩니다. 목소리가 좋아야 상대를 제압하는데 지금 이제 목소리가 좋은 분들은 최강욱 의원, 최강욱 씨가 목소리가 굉장히 좋은데요.
네.
이 목소리로 상대를 제압합니다. 목소리가 굵고 배에서 들어가는 나가잖아요.
네.
그래서 이 최강욱 씨 목소리, 황희석 씨 목소리, 목소리들이 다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의 힘이 있고 밀어붙이는 것이죠. 김태년 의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소리에 힘이 있습니다. 목소리는 그 사람의 기입니다. 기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다만 저 색 자체가 얼굴의 색이 그렇게 좋다고는 못 봅니다만 이번에 좀 잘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일단 원내대표가 확정될 때까지는 조금 더 기다려보고요. 그때 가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일은 토요일인데요.
네.
네. 8시에 뵙겠습니다. 네.
내일 또 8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